안녕하세요. 스마트중개TV 금종민입니다. 일하고 싶은 업무 공간으로 풀 인테리어된 사무실 임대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매물번호는 오백사십구 번이고요. 건물은 군포에이스더블유밸리입니다. 위치는 경기도 군포시 부곡동 천이백사십육 번지고요. 층수는 총 십삼 층 중 팔 층입니다. 방향은 남서향입니다. 면적은 분양 사십일 점 일칠 평, 발코니 확장해서 실평수가 스물세 평 나옵니다. 천장고는 삼 점 이 미터 나오고요. 전력은 삼십일 킬로와트입니다. 금액은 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임대료 백십만 원입니다. 입주는 십이월 말 협의 입주 가능하고요. 냉난방은 천정 시스템 냉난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관리비는 평당 오천 원 정도 되고요. 주차 대수는 두 대입니다. 총 주차 대수는 이백팔십삼 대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총 여섯 대, 승용 네 대, 비상 두 대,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일 층에 화물예약장이 있어 물류 이동이 편리합니다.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입니다. 지하철 일 호선 의왕역이 도보로 십오 분 거리고요. 영동고속도로 동군포 아이씨를 통해 전국 어디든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매물 특징은 두 호실 통합 확장하여 실평수가 이십삼 평 나오고요. 외부 파사드, 강화도와 도어록, 이미지월, 사무공간, 창고가 있고요. 탕비실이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. 바닥 데코타일 공사했습니다. 천정은 고급으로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, 블라인드, 천정 시스템 냉난방 등 럭셔리하게 인테리어된 사무실입니다. 지금까지 군포에이스더블유밸리 사무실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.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. 감사합니다.